틀리는 건 거의 다 덧셈 뺄셈이에요. 곱셈 나눗셈은 완전 암기의 영역이기 때문에 구구단을 <laughs> 실수하진 않습니다. 연산을 하는 형태를 보면
어려운 내용을 배우고 나서 다시 돌아와서 쉬운 거를 틀리니까 이게 다른 학생들에게도 나타나는 현상인 건지.
평범한 현상은 아닌 것 같아요. 되게 특수한 경우이기도 한데 어떤 식으로 반복하고 리뷰하고 하면서 학습적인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느냐, 이런 부분에서 연산이라고 하면 곱셈이나 나눗셈에서 연산을 하는 형태를 보면 아이들이 틀리는 건 거의 다 덧셈 뺄셈이에요, 사실은. 곱셈 나눗셈은 완전 암기의 영역이기 때문에 구구단을 <laughs> 실수하진 않습니다. 정말 뭐 잘못 봤다던가 이런 거면 모를까, 나선형식 반복이라는 게 말씀하신 것처럼 한 자리 할 때, 두 자리 할 때, 뭐 세 자리까지 하니까 보통 교과에서 더하기 빼기가 잘 되었던 아이라고 하면 그 뒤에 것들을 하면서 회복할 거라고 생각해요. 저는 일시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해요. 당연히 그렇게 나오는 것처럼 훈련하는 과정이 필요하다라는 강조라고 생각하고, 양 얘기하는 것도 지금 말씀하신 부분도 그렇게 잘 했던 아이라면 저는 좀 자연적으로 회복하지 않을까 생각은 하는데, 그 부분이 만약에 불안하다면 체크는 해봐야겠죠.
정확히 줄을 맞춰서 쓰는 수학도 어느 정도는 필요하잖아요. 근데 이 아이에게 조금 더 자극적인 방법을 줘서라도 고쳐야 되는 게 맞는 건지 그게 제일 걱정돼요.
세로셈을 해야 되는 게 맞고요. 아주 어린 아이들 때부터 어떤 어머님들은 연필 들어 보면은 일단은 쓰면서 하는 거야, 수학은. 이렇게 지도하는 건 또 되게 안 좋아요. 수학의 문제 해결 4단계라고 하잖아요. 처음에는 이해, 두 번째가 되게 중요한데 문제 해결 전략 세우기, 세 번째가 이제 수행하는 거고, 네 번째가 반성의 과정이라고 하는데, 이 반성의 과정이라는 건 항상 공부하면서 <laughs> 반성해야 된다 이런 게 아니고, 과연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인가? 내가 충분히 알고 있는 건가? 이런 것들 의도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이거 그냥 계산하면 답인데 뭔가 너무 쉬워요 선생님, 이런 생각을 이제 할 줄 아는 아이들이 이제 자기가 생각한 게 맞는지 이런 거를 막 푸는 게 아니라 내 머릿속에 나오는 여러 가지 상상들을 막 실험도 해보고 막 이러면서 막 그 아이들처럼 해야 된다거나 다 할 수 있다는 얘기는 아니긴 하지만, 수학의 본질은 갖춰진 교육에서 벗어난 고민을 많이 하는 아이들이 결국은 이제 사고력이 발달한다라는 거긴 하기 때문에 교육을 통해서 그런 능력도 키워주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는 거죠. 아직 어린 아이들이니까. 네.